자, 형님들. 남자의 중심이 풀발시 길이 17cm, 둘레 16cm라는 특급 사이즈일 때 자궁 입구에서 느껴지는 뻑뻑함의 쾌감은 이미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쾌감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것은 바로 들어갈 때 삽입과 나올 때 후퇴 중 어느 순간에 더 큰 흥분 폭탄이 터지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50대 남성을 위한 여성의 쾌감 역학을 과학 버전으로 분석하여 최대 흥분 유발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1. 들어갈 때 삽입 원초적인 압박과 정복감의 흥분. 중심이 깊숙이 들어가는 순간은 물리적 정복이 이루어지는 순간이며 여성에게 원초적인 압도감을 선사합니다. 반응의 성격 긴장과 압력을 통한 흥분. 여자가 느끼는 것. 극한의 팽창 경고 둘레 16cm의 중심이 좁은 통로를 최대치로 확장하며 들어올 때 여성은 질 내부 전체가 벅차오르는 듯한 압도적인 팽창감을 느낍니다. 이 꽉 찬 감각은 뇌에 가장 원초적인 쾌감 신호를 보냅니다. 자궁 입구의 충돌 압박 중심이 자궁 입구에 닿아 뻑뻑하게 밀착되는 순간 여성은 깊은 곳에서부터 오는 강한 압력에 정신을 잃을 듯한 강렬한 자극을 받습니다. 이는 이 남자가 내 안을 가득 채웠다 는 심리적 정복감으로 이어지며 강력한 초반 흥분을 유발합니다. 2. 나갈 때 후퇴 섬세한 마찰과 신경 재활성화의 쾌감. 중심이 완전히 빠져나가는 순간은 단순한 이탈이 아니라 민감한 신경 다발을 긁고 지나가는 마찰 쾌감이 발생합니다. 반응의 성격 섬세한 마찰을 통한 흥분. 여자가 느끼는 것. 신경 재활성화 둘레가 큰 중심이 천천히 빠져나갈 때 팽창했던 질벽이 수축하며 수많은 신경 다발이 한 번 더 쓸고 지나가는 듯한 섬세하고 미묘한 마찰이 발생합니다. 이는 놓치고 싶지 않은 쾌감을 유발하며 여성의 흥분도를 떨어뜨리지 않고 유지합니다. 갈망의 극대화 중심이 빠지면서 다음 삽입을 갈망하게 만드는 심리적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여성은 곧 다시 들어올 강력한 압력을 기다리며 더욱 흥분하게 됩니다. 결론 나갈 때는 들어갈 때를 위한 빌드업. 단발적인 흥분의 강도는 들어갈 때가 가장 강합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쾌감과 오르가슴 유도를 위해서는 나갈 때의 마찰과 갈망 유발이 훨씬 중요합니다. 최고의 흥분 유발 타이밍 남성의 중심을 자궁 입구에 닿을 듯 말 듯 한 지점까지 천천히 후퇴시키는 것입니다. 거의 완전히 빼내는 지점까지 이 과정에서 큰 둘레가 질벽을 긁고 지나가며 마찰 쾌감을 주고 다시 들어올 압력을 기대하게 만들어 여성의 흥분은 최고조로 치솟게 됩니다. 사례 고수 박부장의 쾌감 빌드업 기술. 55세 박부장 둘레 16cm은 이 쾌감 역학을 완벽히 이해했습니다. 그는 무작정 빨리 움직이는 대신 리듬을 철저히 계산했습니다. 들어갈 때 파워 모드 깊숙이 들어갈 때는 묵직하게 압력을 가하며 여성에게 채워지는 압도감을 선사했습니다. 초반 흥분 유도. 나갈 때 기술 모드 빠져나올 때는 자궁 입구에서 완전히 이탈할 듯 말 듯한 지점까지 속도를 늦췄습니다. 이 느린 후퇴 과정에서 둘레가 질벽의 신경들을 섬세하게 긁고 지나가며 마찰 쾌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아내의 반응. 남편이 들어올 때는 꽉 찬 풍선처럼 숨막히게 좋고 나갈 때는 풍선이 터지기 직전에 간지러운 긴장감이 느껴져요. 특히 끝까지 빠졌다가 다시 들어올 때의 압도적인 재충격이 뇌를 마비시켜요. 남편이 나갈 때 시간을 오래 끌수록 저는 빨리 들어와 라며 소리 지르게 돼요. 형님들, 들어갈 때는 힘으로, 나갈 때는 기술로. 이것이 50대 남성이 쾌감을 극대화하는 황금률입니다. 둘레 16cm의 중심을 가진 형님들은 나갈 때의 마찰과 긴장감 유발에 집중하여 파트너에게 압도적인 쾌감의 연속을 선물하십시오. 느림과 깊이의 조화가 50대의 밤을 가장 짜릿하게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 분은 이런 기회를 바로 가지실 겁니다. 감사합니다.